이 꽃이 참 이쁘잖아요, 이게. 음, 요, 요 꽃은 또 뭔지. 그래서 회사에 이렇게 있는데, 전반적으로 그 잠깐 이쪽에 이 아주 그 이쁘게 장식이 돼서 건물 자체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아, 이게 이 현대약품 건물. 뭐 저쪽에도 화단이네요. 그 그러니까 만든 사람들의 그 마음이 다 한마디 해주실래요? 자, 그래서 오늘 점심 후에 산보는 우리 건물의 꽃밭 조경을 봤습니다.